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대 이집트의 숨결이 살아있는 아부심벨의 람세스 2세 대신전과 소신전을 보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신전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나일강 서쪽에 자리한 이곳은 사막과 강이 어우러진 황홀한 풍경 속에 숨겨진 보물 같은 공간입니다.
이곳은 람세스 2세 대신전입니다. 이 신왕국 시대의 제19 왕조의 3대 파라오로 이집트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또 강력한 파라오 중 한 명입니다.
높이가 20m가 넘는 4개의 람세스 2세 거대한 석상이 햇살을 받으며 서 있습니다. 그중 한 석상의 상반신이 훼손이 되었지만 오히려 세월의 흔적이 이곳의 역사를 실감나게 합니다. 이 신전은 람세스 2세가 자신의 위대함을 영원히 기록하기 위해 지은 곳으로 권력과 신성의 상징입니다.
후에는 나무 대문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양쪽에 4개씩 이렇게 람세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벽에 아주 선명하게 조각이 되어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각들이 손상이 없이 이렇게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깊이 새겨져 있어요.
공간에 들어서면 몸으로 느껴지는 압도적인 에너지가 정말로 대단하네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진을 찍고 동영상을 찍고 있네요.
가장 놀라운 점은 춘분과 추분 단 두 번만에 태양빛이 신전 깊숙이 들어가 신상의 얼굴을 비춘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천문학적 계산으로 설계되었다는 사실. 고대 이집트인들의 지혜와 예술성 정말 대단하지요?
대들보 밑에도 이런 모습도 한번 볼 수가 있고요.
벽면의 세부적인 조각들은 람세스 2세가 신들로부터 축복받고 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뚫려 있네요. 각각 이렇게 칸칸마다 제를 지낼 수 있는 공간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특징이 있습니다. 각 그 기둥마다 머리가 두 개씩 이러한 모습들이 조각이 되어 있는데요. 원이 이쪽에 원이 있다가 또 이렇게 보면은 반대쪽에 원이 서로 대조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쟁 장면과 신성한 의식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마치 고대 전투의 함성과 의식의 찬송가가 아직도 들리는 것 같지 않나요?
이쪽을 보게 되면은 소신전입니다. 소신전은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모양이 다르죠?
이곳은 람세스 2세가 사랑하는 왕비 네페르타리를 위해 지은 신전인데요. 정면에 있는 6개의 석상 중 네페르타리의 석상이 파라오와 같은 크기로 새겨져 있습니다. 이는 여왕에 대한 깊은 존경과 사랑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내부로 들어가면 하토르 여신에게 헌정된 신성한 공간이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소신전인데요. 조각들이 굉장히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벽화 속 네페르타리가 꽃을 들고 신들과 함께 서 있는 모습은 그녀가 단순한 여왕이 아니라 신들로부터 축복받은 특별한 존재였음을 보여줍니다.
아주 잘 보존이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 벽화와 조각 하나하나에 담긴 디테일은 고대 이집트 예술의 정수를 느끼게 합니다. 소신전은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사랑의 힘과 평화를 담고 있습니다.
골목골목이 이렇게 기둥 하나가 골목처럼 보여요.
이 신전에서만 느낄 수 있는 부드럽고 고요한 에너지가 정말로 인상적입니다.
워낙 커가지고 마치 미로를 찾는 그런 기분입니다. 이렇게 이곳에는 기둥 하나가 골목처럼 보여요. 워낙 커가지고 마치 미로를 찾는 그런 기분입니다. 이 부분 한번 볼까요? 양쪽으로 기둥이 6개가 있는데 이러한 구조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좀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길이 줄어지질 않네요. 예, 현지에서 만난 분입니다. 이렇게 Thank you.
아부심벨 신전에서는 람세스 2세와 그의 여왕 네페르타리 사이의 깊은 사랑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긴 웅장한 유산을 함께 보셨습니다. 이번에는 그 여정에 이어 콤옴보 신전으로 이동해 고대 이집트의 또 다른 상징과 비밀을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 두 신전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제는 나일강을 따라 조금 더 남쪽으로 내려와 또 다른 특별한 신전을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콤옴보 신전인데요. 이곳의 벽화에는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충격적이거나 예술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는 장면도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그런 표현에 그치는 것일까요? 아니면 생명과 창조를 기리는 신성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일까요? 아부심벨처럼 규모는 크지 않지만 이곳에는 두 신이 공존하는 독특한 구조와 함께 고대 이집트인들이 실생활과 신앙이 녹아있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신전은 악어의 신 소벡과 매의 신 하로에리스, 즉 태양과 물의 신이 하나의 신전에서 음양의 조화를 이루는 아주 독특한 장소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신비로운 매력과 숨겨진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이제 콤옴보 신전의 특별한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콤옴보 신전의 독특한 예관과 입구를 살펴보시죠. 나일강 동쪽에 자리한 콤옴보 신전은 마치 시간을 초월한 듯 고요히 서 있습니다. 강 바로 옆에 위치한 이 신전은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신앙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중요한 중심지였는데요. 기원전 180년에서 47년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시기에 건축된 이 신전은 두 개의 탑문이 완벽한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입구에 가까워질수록 벽마다 정교하게 새겨진 벽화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태양의 신 하로에리스와 물의 신 소벡의 이야기가 하나의 벽화 안에서 섬세하게 표현되고 있죠. 이 신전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 조화의 균형입니다. 특히 남성의 상징인 거시기는 현대적 시각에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고대 이집트인들에게는 생명과 풍요를 상징하는 신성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고대 이집트인들이 기원했을 평화와 풍요의 에너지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신전은 단순히 아름다운 유적지가 아니라 고대 이집트 사람들의 삶과 신앙이 녹아있는 특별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콤옴보 신전의 역사적 배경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콤옴보 신전은 단순한 종교적 신전이 아닙니다. 당시 이집트의 정치와 종교가 융합된 중심지였는데요. 태양과 왕권을 상징하는 매의 머리를 가진 하로에리스는 통치자의 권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악의 머리를 가진 물의 신 소벡은 나일강과 풍요를 상징하며 생명력을 대표하는 존재로 숭배받았습니다.
하게 되죠. 왕관의 신의 지주를 있다고.
흥미로운 점은 원래 상극처럼 보이는 이 두 신이 콤옴보 신전에서는 조화와 공존의 상징으로 모셔졌다는 점입니다. 벽화에 표현된 남성 상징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고대 창조 신화에서 생명 창조의 본질을 상징하며 신과 인간이 연결되는 중요한 의식의 일부로 해석이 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이 두 신의 조화는 강과 대지가 연결되며 삶과 생명이 지속되는 모습을 상징했을 것입니다.
풍수적으로 이 신전은 음양의 조화를 이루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두 신의 상징적인 힘이 균형을 이루며 신전의 구조와 배치는 고대 이집트인들의 조화로운 삶을 반영합니다. 물과 태양이 만나 생명의 번성을 이루듯 이 신전은 대지의 풍요와 인간의 삶이 신의 은총 아래 함께한다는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고대 이집트인들이 신과 자연의 조화를 통해 삶의 번영을 기원한 상징적인 의미를 보여주고 있지요. 다음으로 콤옴보 신전에서 발견된 고고학적 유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콤옴보 신전은 단순한 예배 공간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고대 이집트의 과학과 의학, 그리고 사람들의 실생활 흔적이 고스란히 남겨 있습니다. 특히 신전 내부에서 발견된 의료 도구들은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당시 이집트인들이 외과 수술과 치료 기술에 능숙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메스, 바늘, 그리고 다양한 외과 도구들이 이곳에서 발견이 되었는데요. 이런 유물들은 고대 이집트 문명이 이미 체계적인 의학 지식을 가지고 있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발견입니다. 또한 신전 벽화에서 발견된 고대 달력은 농사와 제사를 정확히 계획했던 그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달력은 단순히 시간을 측정하는 도구가 아니라 고대 이집트인들에게는 신과 연결을 상징하는 신성한 도구였죠. 시간이 지배하는 신의 질서를 통해 인간의 삶과 대지의 운명을 정렬하는 그들에게는 생명과 풍요를 이어주는 중요한 매개체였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점은 벽화 속에는 생명력을 축복하고 기원하는 특별한 제사 의식이 묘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의식은 단순한 의례가 아니라 고대 이집트인들의 신앙과 일상생활에 깊이 뿌리내린 신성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벽화에 묘사된 이 장면들은 그들의 신앙과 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주는 동시에 생명과 성장, 번영을 상징하는 풍수학적 메시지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생명이 대지 위에 뿌리를 내리고 번영과 축복이 세대를 거쳐 이어진다는 그들의 믿음이 깃들어 있지요. 이렇게 아부심벨 신전에 이어 콤옴보 신전을 둘러보며 고대 이집트의 또 다른 매력을 느껴보았습니다. 콤옴보 신전은 크기와 웅장함으로 승부하지 않지만 그 독특한 구조와 고대 이집트인들의 실생활 흔적을 남고 있는 곳으로 고대 문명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여정을 통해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집트 여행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으니 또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